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우리 선두교회가 일 년에 한 번 오전 예배 때 성찬식을 드리는 성찬주일입니다. 시월 첫째 주는 세계 여러 교회들이 세계 성례주일로 함께 지키고 있는 날입니다. 우리 주님이 죽으시기 전에 그 마지막 밤에 제자들과 함께 나누었던 이 마지막 식사, 우리가 소위 최후의 만찬이라고 부르는 그 식사의 자리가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의 배경입니다. 어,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지만 사실 그날은 유월절 식사가 있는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날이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때, 출애굽할 때 그 마지막 밤 죽음의 사자가 애굽의 모든 사람들에게 심판을 내릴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 안에 그 안에 주님을 바라보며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출애굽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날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이 유월절 저녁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날에 제자들과 함께 이 식탁을 얼마나 원하셨는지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원하고 원하여. 왜 예수님은 그 식사의 자리, 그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그토록 원하셨을까요? 그날 밤 붙잡혀서 이제 십자가에 죽게 되실 텐데 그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주님이 피 흘리시고 온몸이 채찍에 찢겨지시는 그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날 그 시간을 특별하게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꼭 주시고 싶었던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주고 싶어 하십니까? 오늘 이십육 절 말씀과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까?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십칠 절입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뭘 주셨다고요? 떡을 주시고 잔을 주시면서 이 떡을 받아 먹으라. 이것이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그리고 이 잔을 받아서 마셔라. 이 잔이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나의 피라 말씀하셨습니다. 아주 비장하고 엄숙한 자리였겠지만 동시에 축복과 감사 기도가 넘치는 그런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이 성만찬도 그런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몸과 피를 우리를 위해 주시고 싶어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받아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이것을 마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으셨던 것, 그게 뭘까요? 이 떡과 이 잔을 통해 당신의 몸과 당신의 살을, 당신의 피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에게 꼭 주고 싶으셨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시간에 그것을 받아 먹고 내 것으로 삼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받아서 먹으라. 받아서 먹으라. 아멘. 오늘 다 먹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게 무엇입니까? 첫째는 우리 주님께서 당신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시며 그, 그 예식을 통해 주시려고 했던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셨던 것이지요. 영원한 생명, 구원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당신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받아 먹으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아까 우리 교독문 함께 읽을 때 나왔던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 이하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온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멘. 아멘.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우리를 다시 구원하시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이 살을 먹지 않고 이 피를 마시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 주님의 살과 피가 우리에게 영생을 안겨다 줍니까? 왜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 주십니까? 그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셨기 때문이지요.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겁니다. 얼른 들으면 좀 끔찍한 표현이지만은 그러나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가 내 안에 받아들이고 내 삶에 소화시켜 나가면서 예수님의 그 생명, 예수님의 그 살과 피가 내 삶이 되도록 하는 것, 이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분이 내 인생에 들어오셔서 그분이 내 삶을 다스리시고 내가 없고 오히려 내, 내 생명을 통해 내 인생을 통해 예수님이 살아 계시는 것, 이게 진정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만찬을 통해서 한 조각의 떡을 먹고 한 잔의 작은 잔을 마시는 것, 여기에 함께 동참하는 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떡을 받고 이 잔을 마시면서 예수님, 예수님이 나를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살려주시고 내가 주님을 먹겠습니다. 주님의 피를 마시겠습니다. 이제는 주님이 내 삶에 임하여 달라고 그렇게 사모하며 고백하는 것, 이게 진짜 성만찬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참된 구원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에 모시고 살아가는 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 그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보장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님이 되고 내 삶의 모든 것 되셔서 다 이 영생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으셨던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참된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당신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그 살과 그 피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하나님의 절대 사랑이라고 우리에게 그것을 넘겨주신 거죠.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그 죽으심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확실한 증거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누구를 위해서요? 자격 있는 어떤 사람들이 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게 아니라 죄인들을 위해서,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고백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살이요 주님의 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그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받아 먹으라고, 그 사랑 받아 마시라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너의 것으로 만들라고, 그 사랑을 누리고 살아가라고 오늘 또 우리에게 이 귀한 성만찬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찬은 죄 없는 사람들, 죄 없이 깨끗하게 지난 몇 달을 거룩하게 살아간 사람들이 마시는, 참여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면서, 그러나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하나님의 독생자가 십자가에 귀한 몸을 찢고 그 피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 그 사랑 때문에 나는 살았고 내가 지금도 그 사랑을 받아 누리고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절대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가 참여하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성만찬입니다. 교회마다 세워져 있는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상징입니다. 이 세상을 향한 사랑, 죄인들을 부르시는 그 사랑, 어떤 사람이든지 그 앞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이 사랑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십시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하여 그 아들이 대신 죽으신 겁니다. 그 온 몸과 피를 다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의 그 고통과 그 죽음의 그 어, 정말 아, 끔찍한 그 순간을 바로 앞두고 있으면서도 오늘 이 성만찬의 자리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자신의 몸을 주시면서 축복하며 주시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당신의 피를 주시면서 감사 기도를 하면서 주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의 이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우주 그보다 넓고 바다 그보다 깊은 오 크신 사랑. 오늘 우리가 이 성만찬에 다시 한번 참여하면서 오늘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의 그 찬양처럼 이 주님의 붉은 피가 나를 위해 나를 위해 흘려주셨고 내가 그 피 때문에, 그 주님의 죽으심 때문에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이 고백, 그 사랑에 흠뻑 젖어서 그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에 두려울 게 없어요. 세상 사랑에 목말라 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내 삶이 얼마나 행복하고 그 사랑 때문에 기쁨이 넘치고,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사랑의 사람이 되어 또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리고 있는 사람은 마음의 사랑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랑 강같이 흘러 수많은 사람들을 또 사랑하고 섬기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내 마음에 누군가를 향한, 사람들을 향한 사랑이 너무 없다. 나는 너무 메마른 것 같아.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에 푹 잠겨지는 그런 삶을 살아서 우리 모두가 사랑의 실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주님께서 떡과 잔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꼭 주고 싶어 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수의 능력, 이것을 너희가 받아 먹으라, 이것을 받아 마셔라, 그리고 이 능력 안에서 살아가라고 이 성만찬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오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한번 따라, 따라서 다시 한번 읽읍시다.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이십니까? 누구로 말미암아 사는 겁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예수님을 먹고 마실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살아갈 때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심으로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 능력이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서 든든히 세우는 겁니다. 그 예수의 능력으로 모든 세상의 유혹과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고, 그 예수의 능력으로 사탄의 권세와 어두움의 권세를 다 물리칠 수 있고, 그 예수의 권세로 내 삶의 여러 가지 힘든 고난도 이기고 세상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도 감당할 수 있고, 주님께서 맡기신 직분도 감당할 수 있고, 그리고 십자가도 넉넉히 지고 갈 수 있는 그 힘, 오늘 이 주님 안에 주님을 먹고 마시는 주님과 하나 된 우리 성도의 삶 가운데 예수의 능력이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으셨고 징계를 받아서 그 몸은 찢겨지셨고 그 생명은 피를 흘림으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은 그 주님의 몸과 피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부활의 능력, 하늘의 능력이 있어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뭐를 누립니까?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뭐를 얻었습니까? 나음을 받았도다. 나음을 받았도다. 주님의 그 십자가, 그 찢겨진 몸과 흘려진 그 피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평화를 주셨고 우리의 삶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온전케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들은 이 땅에서 내 힘으로 세상의 어떤 지식과 권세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신 이 말씀대로 이 한 주간 우리의 남은 생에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받아서 먹으라. 받아서 먹으라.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아멘. 여러분, 오늘 그 주님을 받아 먹으셨습니까? 그 주님을 받아 먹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마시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내 안에, 주님이 내 안에 흘러넘칠 수 있도록. 그 상징이 바로 오늘 성찬 예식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전도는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이 절대적인 사랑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예수의 그 능력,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이 복음, 이 복음을 내가 누릴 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이웃을 위해, 가족을 위해 이것을 다시 나누는 것입니다. 이게 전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들은요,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지고요, 아무리 나누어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엄청난 새로운 은혜와 능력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 성만찬에 함께 참여하면서 혹 세례를 받지 못했거나 또 아직 유아 세례만 받고 입교를 못하신 분들은 세례를 받으신 후에 참여하시면 참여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설령 직접 참여 못하더라도 우리 마음으로 내 주님 예수님을 내가 먹습니다. 예수님 내가 마시겠습니다. 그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절대적인 사랑으로 나를 붙잡아 주시어서 이 세상 주님의 그 능력으로 넉넉히 이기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성만찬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성찬을 주님의 살과 피를 받기 전에 먼저 잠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 함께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사모하면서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